어렸을 적 나는 부모님과 함께 테네시주 채터누가에 있는 산꼭대기 오두막 집에서 살았어요. 그 집은 큰 집은 아니었지만 밖에 나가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정말 파라다이스 같은 곳이었죠. 매일같이 나는 자연 속에서 뛰어다니며 시간을 보냈어요. 산꼭대기의 작은 집은 이웃들과 서로 아는 사이였고, 그래서 아침 일찍 집을 나가 어두운 저녁에 돌아와도 부모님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셨죠. 그때는 그게 당연한 일이었고, 나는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뛰어노는 것이 너무 행복했어요. 여름이면 날씨가 맑은 날, 나는 숲속을 달리며 청명한 햇살을 맞고 있었죠. 그때의 모든 것이 나에게는 꿈처럼 아름다웠어요. 열한 번째 생일 파티를 하고 일주일 뒤, 내 어린 시절의 모험은 갑자기 시작됐어요. 그날 아침, 나는 가족들과 함께 시리얼을 먹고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서커스 공연단이 우리 마을에 방문한다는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그 소식에 나는 기쁨을 참을 수 없었죠. 밤새 계곡 아래 야구 경기장에서 텐트를 치고 그곳에서 서커스를 관람하자는 말에 나는 정말 놀라운 행복감을 느꼈어요. 채터누가는 작은 마을이었지만 당시 야구 경기장 바깥쪽에는 아쿠아리움과 야외 활동할 수 있는 공간들이 꽤 있었고 아버지는 내 생일을 기념해 그곳으로 가자고 하셨어요. 서커스를 본다는 소식에 나는 너무 기뻐서 아버지께 더욱 오래 안겨 있었죠. 나에게 이런 선물을 줄 수 있는 아빠가 정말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그렇게 신나게 달려가다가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그곳에는 커다란 파인트리가 있었고 그 나무는 얼마나 컸는지 텐트를 완전히 가리고 있을 정도였죠. 나는 그 커다란 나무를 가까이서 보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나는 그 나라에 대해 기억이 전혀 나지 않아요. 기억이 흐려지며 순간적으로 나뭇가지에서 미끄러져 십 미터 정도 위에서 떨어졌죠. 그리고 의식을 잃었어요. 음악, 나를 찾지 못한 부모님은 경찰을 불러 수색을 시작했고 결국 나무 아래에서 피를 흘리며 의식을 잃은 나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다행히도 나는 며칠 뒤 병원에서 깨어날 수 있었지만 그때부터 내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의사들은 내가 떨어지며 머리가 돌에 부딪혀 뇌에 심한 손상을 입었고 그로 인해 시력을 잃었다고 설명했어요. 그때부터 나는 푸른 나무와 파란 하늘이 가득했던 내 세상에서 완전히 벗어나 오직 어둠만을 느끼며 살게 되었어요. 음악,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된 나는 처음에는 모든 것이 두려웠어요.
매일같이 어둠 속에서 나 자신을 잃어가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점점 이 어둠 속에서 살아갈 방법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손끝으로 벽을 더듬으며 다녔고 집안에서 무언가를 찾을 때마다 방안을 돌아다니며 손끝에 닿는 물건들의 차이를 느끼며 하루하루를 보냈죠. 그러던 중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밤마다 집 안에서 작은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그냥 바람 소리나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점점 그 소리는 다른 느낌을 주기 시작했어요. 내가 눈을 감고 있을 때 무언가가 내 주변을 맴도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내가 자고 있을 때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도 들리고 심지어 내 방 안에서 느껴지는 차가운 기운까지 있었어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나는 점점 더 불안해졌어요. 어떤 날은 그 소리가 너무 가까이에서 들려서 나는 나가볼 용기도 내지 못했어요. 어느 날 밤 그 소리가 나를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 소리는 나의 이름을 속삭이는 것 같았고 나는 저도 모르게 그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걸어갔어요. 그곳은 우리 집 뒤쪽에 있는 오래된 창고였어요. 내가 가까이 가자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차가운 공기가 내 얼굴을 스쳤고 창고 안은 온통 어두운 그림자들로 가득 차 있었죠. 음악, 나는 그곳에서 무언가를 발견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내 몸이 떨리기 시작하면서 그 순간 나는 그 소리의 출처를 알게 되었어요. 그 소리는 바로 내 자신이었다는 사실을, 내가 이 어둠 속에서 점차 완전히 사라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그리고 그 후로 나는 이 어두운 세상에서 점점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나는 밤마다 그 창고를 찾아가 그곳에서 나만의 세계를 구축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의 시력이 없어진 것보다 더 끔찍한 일이 기다리고 있었죠. 이제 나는 어둠 속에서 무엇을 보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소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보리 내 나이가 사십이 되었고 인생 대부분을 어둠 속에서 살아왔어요. 그동안 적응하는데 몇 년이 걸렸지만 어느덧 나름 즐기며 살고 있었죠. 앞이 보이지 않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었고 친구도 몇 명 사귀게 되었어요. 그동안 모은 돈으로 나만의 집도 마련할 수 있었고 모든 일이 차근차근 잘 풀려갔어요. 진짜로 잘 풀려갔죠. 때로는 평화로운 일상에 만족감을 느꼈고 이제는 내가 어엿한 어른이 되어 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죠. 그러나 모든 것은 이번 주 월요일부터 달라졌어요.
그날 일찜이 사나웠어요. 학생들도 평소와 다르게 불안해 보였고 천사도 평소와 다른 태도를 보였어요. 날씨마저 좋지 않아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모든 불쾌한 일들을 뒤로하고 바로 침대에 누워 쉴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집에 돌아온 후 물 한 잔을 마시고 지친 몸을 침대로 이끌었죠. 그런데 뭔가 평소와는 다른 느낌이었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서 감각이 더 예민해졌기 때문일까요? 침대에 누웠을 때 조금 전까지 누군가 있었던 것처럼 온기가 느껴졌어요. 하지만 이상했던 점은 침대 한쪽 면만 따뜻하고 나머지는 차가웠다는 거였죠. 그때 나도 모르게 입이 바짝 마르고 몸이 굳어버렸어요. 내 방에 누군가 있었던 걸까요? 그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잠시 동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자 나는 그 자리에 조용히 누워서 주변 소리에 집중했어요. 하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불안감이 점점 커졌죠. 월요일 일찜이 사나웠고 내가 예민한 거라 생각하고 잠을 청했지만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다음 날 일을 마친 후 집에 돌아왔을 때 피곤함이 몰려왔어요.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려고 했죠. 앞이 보이지 않으니 어떻게 티비를 시청할 수 있을지 고민했어요. 사실 나는 종종 티비를 시청할 때도 있어요. 대부분의 티비 프로그램은 눈으로 보지만 요즘 기술이 발전하면서 장면을 설명해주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에이아이가 화면의 장면을 설명해주는데 처음에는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이제는 그 기능 덕분에 티비를 보는 것이 훨씬 편해졌죠. 그래서 나는 가만히 앉아서 티비를 시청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날 티비 화면에서 설명이 시작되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화면에 나타나는 그림과 그 설명이 내가 전에 봤던 것과 달랐어요. 화면 속에 떠오르는 장면들은 내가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더 어두운 분위기의 장면들이었죠. 화면은 그대로였지만 설명되는 내용은 점점 더 불길한 느낌을 주기 시작했어요. 순간 나는 그 설명이 나에게 하는 말처럼 느껴졌어요. 다시 시작된 저녁, 또 다른 어둠이 다가온다. 그 순간 몸이 굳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안함이 몰려왔죠. 사실 나는 소파에 앉아서 티비 소리를 듣고 있지 않았다. 소파 옆에서 이상한 열기를 느꼈기 때문이다. 강렬한 열기는 아니었지만 오른쪽 도굴에서 약한 열이 느껴졌다. 그 열기가 소파 바로 옆에 있는 탁자 끝에 놓여있는 램프에서 나오는 열기라는 걸 알아차리는데 몇 분이나 걸렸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나는 사실 집에 있는 등을 단 한 번도 켜본 적이 없다는 거였다. 그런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보통 밤에는 램프를 끄고 바로 옆에 두고 자곤 했는데 오늘 밤은 이상했다. 램프가 켜져 있었다는 사실이 이해되지 않았다. 그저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다. 그래도 범죄와 관련된 미스터리 영화를 시청하며 저녁을 먹고 다시 침대로 향했다. 평소처럼 거실에 나와서 복도를 지나 침실 문 쪽으로 가던 중 갑자기 문에 부딪혔다. 코가 부러지는 줄 알았다. 그때부터 불길한 느낌이 점점 더 커졌다. 내가 집안에서 문을 닫고 다닌 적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다. 앞이 보이지 않는데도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매번 방에 들어갈 때마다 문고리를 돌릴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나는 확실히 내 집안에서 누군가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누군가 몰래 내 집에서 살고 있는 걸까? 이 생각이 들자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공포감이 몰려왔다. 어렸을 때 병원에서 깨어난 이후로 내가 처음으로 느껴보는 진짜 공포였다. 급하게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경찰에 전화를 걸려고 했지만 너무 흥분한 나머지 손이 떨려 스마트폰을 떨어뜨리고 말았다. 스마트폰은 카페 뒤를 굴러 벽에 부딪히는 소리가 났다. 나는 서둘러 무릎을 꿇며 손을 더듬어 스마트폰을 찾기 시작했다. 그러나 오 초가 지나도 스마트폰을 찾을 수가 없었다. 나는 청각에 의존해서 살아왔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보다 청각이 많이 발달되어 있었다. 분명히 근처에 있을 텐데 어디로 튕겨져 나간 걸까? 팔을 벌려 천천히 주변을 더듬기 시작했다. 카페 주변을 시작으로 복도 쪽으로 쭉 내려가며 더듬어 봤지만 스마트폰은 온데간데 없었다. 이 상황에서 눈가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다. 힘든 한 주를 보낸 데다가 지금 상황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이다. 잠시 주저하며 마음을 추스르고 호흡을 가다듬은 후 다시 찾기 시작했다. 찾을 곳은 이제 세탁실과 손님 접대실 앞에 남은 공간밖에 없었다. 나는 엎드려서 길지 않은 복도를 기어갔다. 카페 중간쯤에 다다랐을 때 손끝에 딱딱한 물체가 느껴졌다. 더듬어가며 그 물체를 잡으려 했지만 갑자기 물체는 사라졌고 그 자리에 아무것도 없었다. 혼란스러웠다. 조금 더 앞쪽을 더듬었지만 역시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다. 갑자기 내 오른손 옆에서 무언가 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이게 스마트폰이라면 너무 둔탁한 소리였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 물체의 겉표면을 문질러 보았다.
차갑고 마른 느낌이었는데 마치 사람의 피처럼 느껴졌다. 그것이 내 손 아래로 스쳐 지나갈 때 나는 확실히 알게 되었다. 내가 지금 누군가의 발을 잡고 있었다는 사실을. 미친 듯이 고함을 질러댔고 뒤로 물러나 일어서려 했지만 다리에 힘이 풀려 일어날 수가 없었다. 대신 나는 그대로 바닥에 누웠다. 누군가 다가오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가슴 쪽으로 다리를 올려 소리가 나는 쪽으로 몸을 준비했다. 너무 긴장해서 내가 얼마나 땅에 누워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난 것처럼 느껴졌다. 뒷마당 쪽에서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와 에어컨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그때 나는 누군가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시선을 강하게 느꼈다. 게스트룸 입구 쪽에서 누군가 맨발로 내 스마트폰을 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그 순간 내 머릿속에는 붉은 머리, 지저분한 옷과 더러운 손에 정육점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 떠올랐다. 나는 천천히 침실문을 찾으려고 벽을 따라 뒤로 물러갔다. 일단 침실의 위치를 알게 되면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세울 수 있을 테니까. 잠시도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침묵은 내 몸을 압박했다. 내 가슴과 목을 정육점 칼로 무자비하게 내려찍을 것만 같은 그 생각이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두려움에 떨며 숨소리가 거칠어졌고 내 심장이 미친 듯이 튀어나올 것 같다. 내 숨이 가빠지면서 나는 침묵 속에서 하나라도 놓칠까봐 주변 소리에 집중했다. 온몸이 긴장으로 굳어가는 느낌이었고 그 순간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졌다. 그때 침실 문 쪽에서 물들의 틈새가 느껴졌다. 손끝에 문고리가 닿았을 때 그 순간 내가 탈출할 수 있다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떠올랐다. 문고리를 돌리면 문이 열리고 그 순간 나의 생존 계획이 머릿속에서 형성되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집의 외출문으로 이어지는 길이 있다. 그곳에서 길가로 뛰어나가 이웃이나 지나가는 사람들이 내가 위급한 상황에 처한 것을 보고 도와주러 올 때까지 소리를 지를 것이다. 완벽한 계획이었다. 문고리를 손에 쥔 순간 그곳에서 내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다. 문고리가 내 손 밑에서 스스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문이 열렸고 그와 함께 불쾌한 냄새가 내 코를 찔렀다. 나는 재빨리 백팔십 도 회전해 내 발을 내디뎠고 왼쪽으로 돌아 다섯 걸음을 걸었다.
그런데 거실 아일랜드에 부딪혔다. 순간 나는 패닉에 빠졌다. 평소보다 더욱 크게 느껴진 발걸음 소리에 내 몸은 더욱 굳어갔다. 집안에서 달리는 일은 없었으니까 예상보다 너무 빠르게 상황이 돌아가고 있었다. 나는 황급히 키친 아일랜드에서 칼을 꺼내 손에 쥐고 바닥에 있는 물체를 향해 휘둘렸다. 조금씩 대문 쪽으로 나아갔지만 그 과정에서 누군가 내 이마를 살짝 손끝으로 스쳤다. 그리고 뒤에서 누군가의 비웃는 소리가 들렸다. 너무 무서웠지만 밖으로 나가야 했기에 나는 그걸 참아가며 계속해서 팔을 휘두르며 문 쪽으로 향했다. 점점 문에 가까워졌고 드디어 문고리를 손에 쥐었다. 하지만 문은 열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잠겨 있었다. 그 순간 나는 중요한 한 가지를 깜빡한 사실을 깨달았다. 문이 잠겨 있는 것이 문제는 아니었지만 이탈이 늦어지면서 시간을 잃었다는 사실이 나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키친 아일랜드 쪽에서 누군가 팔을 꺼내는 소리도 들렸고 이제 그 소리가 나를 더는 방해하지 않기를 기도했다. 나는 미친 듯이 짐을 끼쳐나가 소리를 질렀다. 도와달라고 외친 것인지 아니면 그냥 내가 느끼는 공포에서 나오는 소리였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았다. 그때 한 여성의 목소리가 내 귀에 들려왔다. 괜찮으시면 팔 좀 내려주시겠어요? 그래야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방금 담배를 피운 듯한 조용하고 침착한 톤이었다. 나를 안심시키려는 듯 속삭이기도 했다. 그녀의 말에 조금씩 마음이 풀리는 듯 했지만 나는 순간적인 직감으로 그녀가 다가오는 소리를 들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내가 맹인이라는 사실이었다. 나는 수십 년 가까이 맹인으로 살아왔고 소리만으로 주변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다. 그 소리만으로도 그녀가 어떤 신발을 신고 있는지, 아니 어떤 발걸음을 옮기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다. 그런데 그녀는 맨발이었다. 그 순간 나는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고 마구잡이로 칼을 휘두르며 방향을 바꾸었다. 그 후 나는 그 여성이 내 짐으로 뛰어가는 소리를 들었다. 잠시 후 이웃집 사람이 경찰을 불렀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다행히도 경찰이 출동했지만 이유는 내가 위험에 처한 상황이 아니다. 바로 이웃집 앞도로 한복판에서 내가 미친 듯이 소리치며 칼을 휘두르고 있어서였다. 그 소식을 들은 경찰은 내 짐을 수색했고 그 과정에서 두 명의 불법 거주자가 발견되었다. 그들은 바로 게스트룸에 숨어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
만약 내가 그 방에 들어갔었다면 그들과 마주쳤을 것이다. 경찰들에 의하면 그들은 이 주 정도 그곳에서 지내고 있었고 두 명 모두 마약 중독자였다고 했다. 경찰은 그들이 조용히 지낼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맹인이라 들키지 않았기 때문이라 했다. 만약 내가 알게 되었더라면 상황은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왔을지도 모르겠다. 나는 그들이 이 주 동안 내 집에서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끔찍한 느낌이 들었다. 그 어둠 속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내가 그저 일상처럼 보내고 있는 시간들까지도 그들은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내가 집에서 귀신을 마주했다는 생각이 들었을까? 그들이 나의 모든 움직임을 살펴본 것은 아닌지, 이런 생각에 머리가 어지러워졌다. 그들이 침대에 누워 있었을 때 내가 얼마나 자주 그들을 지나쳤을지, 심지어 저녁을 준비하는 동안 그들이 내 옆에서 소파에 앉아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니 두렵질이 밀려왔다. 내가 몰랐다는 사실이 더욱 소름 끼쳤다. 이 글을 작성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앱에 대해 걱정되는 점이 하나 있다. 나는 맹인이기 때문에 이 앱이 없다면 나는 이 글을 작성할 수 없을 것이다. 앱은 나 같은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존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앱을 통해 내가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다는 사실이 나를 다시 한번 불안하게 만들었다. 나는 지금 방 안에 앉아 글을 쓰고 있으며 잠시 쉬는 동안 집이 잠잠해졌다는 생각을 했다. 그런데 그 순간 내 방 안에서 누군가 숨을 쉬는 소리가 들렸다. 경찰이 놓칠 사람이 아직 내 집에 있다는 생각이 드니 내 심장은 급하게 뛰기 시작했다. 나는 여전히 혼자 사는 것처럼 느끼지 않았다. 집이 아무리 조용해도 그 숨소리가 내 귀에 선명하게 들리는 순간 나는 이 집에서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또다시 싸늘한 공포를 느꼈다.